아, 나 구더기 못 만지는데 어떡하냐 이거. 아, 참 미치겠네. 아, 장갑 껴도 징그러울 것 같은데. 아, 낚시하러 왔다가 굴밭을 발견했어요. 굴밭을. 아래에 유심히 쳐다보니까 저게 뭔가 했더만 굴이더라고요. 굴. 돌굴? 그래갖고 이만큼 지금 하나 땄어요. 좀 구워 먹으면 더 좋은데 구워 먹지 말고 찜으로 해서 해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구워 먹으려면 또 막 이것저것 귀찮으니까 쪄 먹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굴 먹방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 굴을 이야기하자면 낚시를 하러 왔는데 미끼를 하나 <laughs> 던져놓고, 홍합 미끼죠, 홍합 미끼. 예, 미끼 파는 데가 없어 갖고 홍합으로 미끼로 해가지고 낚시를 하려고 낚시를 던졌는데, 던지다 보니까 던져놓고 이제 앉아 있는데 뭔가 좀 이상한 거예요. 아래쪽이. 이상하네. 저게 뭐냐, 희끗희끗한 게. 보통 이런 해변에 가면 이렇게 굴 껍질이 많이 있잖아요. 근데 실제로는 굴이 없어요. 근데 여기는 보니까 어이, 굴이 조그만 게 보이는 거예요. 아니, 저거 굴인데 분명히 저 굴딱지는 아니, 굴 껍질은 아니고 벽에, 그 바위에 붙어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내려가 보니까 그렇게 깊지도 않고, 그래서 딱 들어갔더니 굴이 와, 그냥 막 지천에 널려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지금 한 무더기를 따왔습니다. 지천에 널려 있는데 지금 여기 보면 여기도 지금 굴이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굴은 원래 생으로 먹어야 좋다 그러잖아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생을 별로 안 좋아해요. 그 미끌미끌한 그 느낌도 안 좋아하고, 또 여름이기도 하고, 그래서 전 생을 별로 안 좋아해서 오늘은 좀 찜으로 해서 이렇게 먹으려고 합니다. 지금 이제 하나 넣었고, 굴들이 너무 많으니까 이 조그만 그 스토브에 다 넣을 수가 없어서 그릇도 그렇게 없고 조그만 것만 갖고 다니기 때문에 여기다가 굴찜을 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맛인지. 이제 소스랑 뭐 초고추장이랑 초장이랑 그리고 뭐 준비한다고 준비했는데 냉장고에서 다 꺼내기는 그렇고 일단 대충 꺼내서 한번 자연산 굴은 어떤 맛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요거를 살짝 올려 볼까요? 다 쪄졌는데, 우와, 오, 굴 보세요. 통통한 거. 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마늘도 살짝 넣고, 와, 하나도 안 짜고, 와, 맛있네요. 와, 몇 개 더 넣어 가지고 삶아 보겠습니다. 삶는 게 아니라 쪄 보겠습니다. 2개, 3개, 4개, 4개 한번 쪄볼게요. 4개. 와, 이게 하나도 안 짜지? 자, 4개 넣습니다. 야, 되게 맛있네. 일단 밥도 한 숟가락 먹고. 아, 오늘 해가 안 떠가지고 태양광 충전이 잘 안 돼요. 환장하겠네.
아유, 밥도 제대로 안 됐네. 아, 나 이놈 태양광 때문에. <laughs> 자, 한번 요거를 살짝 올려볼까요? 다 쪄졌는데, 우와, 오, 굴 보세요. 통통한 거. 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마늘도 살짝 넣고, 와, 하나도 안 짜고, 와, 맛있네요. 와, 대빵만한 거 한번 또 꺼내 볼게요. 와, 씨, 입구가 뜨거 뜨거. 오, 뽀얀 국물이 그냥, 이야, 국물도 아깝네. 야, 살짝 찍어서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와, 아, 국물 아까운데. 아, 뜨거워 죽겠네. 이 색깔이 아래 위로 비슷해갖고 구멍 찾기가 진짜 힘드네 이거. 와, 이야, 아, 자, 국물 봐. 어우, 이거 아깝다 국물.
마늘하고 그냥 먹어야 돼. 이번에는 마늘하고 그냥 먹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밥이 덜 설리고 가지고 아따, 파워뱅크를 업그레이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파워뱅크를 사기당해 가지고 중국 새끼한테, 물론 조금 돌려받긴 했어요, 돈을. 근데 아직도 버젓이 팔고 있더라고요. 그때 당시 싹 다 그냥 지 상점 싹 내렸는데 물건을 또 버젓이 팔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이 양식 굴이 아니니까 이게 굴이 양식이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는데, 야, 저번에 그 쏨뱅이 회도 그렇고 쏨뱅이 잡아갖고 바로 먹었거든요. 야, 확실히 쫄깃쫄깃하니 맛있던데 이것도 그런 느낌이, 그런 느낌. 와, 이놈은 적당히 벌어졌네. 다행이다. 좀 더 넣고요. 와, 또 굉장히 많아요. 와, 배불러. 2개. 큰 놈부터 먹어야 돼. 3개. 4개. 와. 자, 불 좀 올려놨어요. 뜨거워서 이거 장갑을 끼고 해야 되겠네. 와. 이게 마늘하고 이렇게 초고추장하고 해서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여름이니까 익혀 먹거나 삶아 먹는 게 좋습니다. 쪄 먹거나 푹 쪄야 되겠죠. 생으로 먹으시면 안 됩니다. 조개류는 여름에 꼭 익혀서 먹거나 구워 먹거나 그렇게 확실하게 해서 드셔야 되지, 그냥 생으로 절대 먹으면 안 됩니다. 저도 생으로 먹는 거는 아니니까요. 깨 향기가 왜 이렇게 좋냐? 와, 이거는 자연에서 자라가지고 그런가 보다. 들에 그러니까 깻잎이 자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꺼내왔거든요. 끊어왔는데, 와, 향기가 그냥 마트나 슈퍼마켓 같은 데서 파는 그런 깻잎하고는 완전 차원이 다르네요. 자, 어제는 여름 바위굴을 따서 찜을 해 먹었는데, 오늘은 굴국을 해 먹으려고 합니다. 일단 준비한 거는 굴을 다 깠어요. 와, 진짜 단단하더라고요. 이 국물이 뽀얀이 우유 빛깔이 나서 일단 국물을 먼저 요 거즈에다가, 이게 물티슈예요. 깨끗이 닦아 가지고 지금 이렇게 해놨는데, 거즈에다가 이렇게 물티슈죠, 물티슈. 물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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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 이씨. 돌 같은 게 껍질 있잖아요, 껍질. 그 껍질이, 아, 이게 다시 해야 되겠다, 이거. 어쨌든 뭐. 자, 저렇게 마늘을 찧어 놨고요. 마늘을 넣고 이제 굴을 깨끗이 씻어서 안에 넣기만, 물 팔팔 끓을 때 넣기만 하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아무래도 돌이 이제 이게 굴을 깨다 보니까 돌이, 굴돌이 있잖아요. 굴돌 딱딱한 거, 그거를 좀 가려내야 됩니다. 자, 이제 물 뺀 거, 굴에서 물 뺀 거를 여기다 넣습니다. 이렇게. 자연 양념이기 때문에 감미료죠, 감미료.
물을 넣고 이제 굴 깨끗이 씻어 놓은 이 굴을 넣으면 됩니다. 매생이가 없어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없는 대로 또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하는 거죠. 카메라 들고 있으니까 그러네. 이게 혼자서 촬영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이게. 일단 다 넣었고요. 마늘 다 넣었습니다. 마늘 다 넣고 이제 끓을 때만 기다리고, 소금 간은 살짝만 해도 돼요. 이 저기 굴 자체에 소금기가 있어 가지고 뭐 그렇게 짠 거는 아닌데, 그건 소금은 조금만 넣고, 다시다 아니면 뭐 그 연 뭐죠 그거 저기 국물에 넣어서 먹는 스틱으로 나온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 살짝 넣어주고, 소고기 다시다나 이런 걸 살짝 넣어주고 푹 끓이면 돼요. 푹. 여름 굴이기 때문에 푹 끓이는 게 중요합니다. 뽀얗게 끓고 있네요. 자, 하나씩 넣어 보겠습니다. 와, 굴 냄새. 굴 냄새 오지네. 와, 굴도 통통하니 진짜 막 살이 오른 대로 올랐어요. 여름굴인데 보통 겨울이 제철이라고 하잖아요. 이건 어떻게 이 기장, 울진 이쪽은 그 반대인 느낌이 들어요. 와, 진짜 오동통합니다. 많이도 땄네. 와, 왜 이렇게 많냐? 아주 그냥 뽀얗게 아주 잘 됐습니다. 아우, 이제 밥 먹어야 되겠네요. 자, 완성됐습니다. 굴이 그냥 와, 포동포동한 게 그냥 정말 맛있어 보입니다. 이거 이제 찍어 먹으려고 양갈비 같은데 그 해먹는 거 있잖아요. 찍어 먹는 거, 그 소스예요. 그리고 이거는 냉장고에 넣어놨는데 온도를 너무 낮춰놔 가지고 김치가 얼어버려. <laughs> 아, 이거 맛있는 김치인데 얼어버려 가지고 이거 안 간만해요.
이렇게 싸서, 아, 맛있겠다. 한 입 먹어볼게요. 한번 찍어서 먹어볼까? 맛있어요. Good. 이게 바위굴이라는 굴인데 자연산이에요, 자연산. 아, 국물 뽀얗네요. 맛있어. 여러분도 바닷가에 가면 이렇게 한번 자연산 굴 따가지고 한번 이렇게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good이에요, good. 영양 만점.